목사님 나오셔서 만찬 기도까지 드리겠습니다. 네, 259장 찬송 같이 드리겠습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넓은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과 바다 건너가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어두워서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축복하심 오늘 연합 부활 예배에 참석한 신실한 하나님의 종들을 위해 섬기는 교회 위에, 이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우리 최명철 목사 나오셔서 만찬 기도해 주시고 모든 순서 마치겠습니다.
아멘. 온 세상의 우주 만물과 자연 삼라만상을 만들어주시고 대자연을 만들어주셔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다 먹고 살며 의식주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복을 내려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이 대자연을 통해 창조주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며 자비와 은혜와 능력을 권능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은총을 모두 깨닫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먹고 마시며 하나님께 감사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남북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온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먹으나 마시나 하나님께 감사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입니다. 주님께 경배하고 찬미합니다. 영육간에 강건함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 받들어 섬김에 부족함 없도록 크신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단체 촬영 있습니다.
기념 촬영은 그렇게 찍으셨는데 그대로 찍으면 안 될까요?
단체 사진. 단체 사진 좀 찍어요. 예.
다 모일 수가 없잖아요.
그 앉고 뒤에만 좀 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대로 그냥 뒤에만 우리
예. 예, 예. 그렇죠. 뒤에만 좀 쉬세요. 예. 예.
대표회장님이랑 저기 오늘 말씀한
모두 앉아 계시고 뒤에만 쓰세요.
사장님 나오시고요.
예.
예 목사님이랑 특강하신 목사님 여기
그리고 이렇게 몇 분만 쓰시고 그냥.
예. 예, 예.
몇 개짜리 저렇게 찍으면 안 돼. 점점 못 찍어. 저렇게.
단체 사진 있어요. 앞으로.
어.